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 원짜리 동전의 현황과 가치에 대하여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일 원짜리 동전이 사십팔만 원이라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. 할머니의 서랍 속에 있는 일 원짜리의 가치는 얼마 될까요? 사실 저도 일 원짜리 동전을 최근에 사용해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. 하지만 구십 년대에는 집안에 일 원짜리 동전이 꽤나 많이 있었던 기억이 있고 지금은 다 사라지고 없지만 일 원짜리 동전이 사십팔만 원에 팔렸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천구백육십육 년 일 원 동전으로 아예 미사용일 때 가능한 가격이며 사용한 동전이라면 백오십 원에서 삼십영 원까지 거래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일 원짜리 동전 발행연도 및 개수 가격 등에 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한국은행에서 처음 발행된 천구백육십육 년 미사용 일 원짜리는 사십팔만 원으로 무려 사십팔만 배로 발견할 수 있다면 대박입니다. 발행량은 칠백만 개로 사용제는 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천구백육십칠 년도 사용제 일 원짜리는 사천오백팔십만 개 발행되었으며 사용제 가격은 개당 이천 원입니다. 처음 발행된 주화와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일 원짜리는 발행량이 육천육백오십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천오백 원, 천구백육십구 년도 일 원짜리의 발행량은 팔천오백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오백 원, 천구백칠십 년 일 원짜리의 발행량은 사천오백만 개 사용제 가격은 오백 원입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에서 천구백칠십이 년은 일 원짜리 동전은 발행되지 않았고 천구백칠십삼 년 일 원짜리는 발행량이 천이백만 개 사용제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. 사용제 가격이 천구백칠십 년대 일 원에 비해서 높은 것은 발행량이 적기 때문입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일 원짜리는 천만 개 발행되었고 사용제 가격은 천 원이며 천구백칠십육 년 일 원짜리는 발행량이 이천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삼백 원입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천구백칠십팔 년 일 원짜리 사용제 가격은 이백 원, 천구백칠십구 년 일 원짜리 사용제 가격은 백오십 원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백오십 원, 천구백팔십일 년 천구백팔십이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백 원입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백오십 원, 천구백팔십사 년, 천구백팔십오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백 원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, 천구백팔십팔 년, 천구백팔십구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백 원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, 천구백구십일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백 원이며 천구백구십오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갑자기 가격이 급격히 요동치는 이유는 전년 일 원짜리의 발행량보다 현저히 적은 일만 오천 개 발행량 때문입니다.
천구백구십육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며 천구백구십팔 년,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는 일 원짜리 동전을 발행하지 않았고 이천 년도 일 원짜리 사용제 가격은 이만 오천 원, 이천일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만 원입니다. 이천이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칠천 원, 이천삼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만 팔천 원, 이천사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이천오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칠천 원, 이천육 년 사천 원, 이천칠 년 삼천오백 원입니다. 이천팔 년, 이천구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삼천오백 원, 이천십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. 이천십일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삼천 원, 이천십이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삼천오백 원, 이천십삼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. 이천십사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삼천오백 원, 이천십오 년, 이천십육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각각 이천오백 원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천오백 원, 이천십팔 년 일 원 사용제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. 우리 동네 동전마켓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계속적으로 오 원, 십 원, 오십 원, 백 원, 오백 원 동전의 현황과 가치에 대하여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